것 같아요. <laughs> 맞아요. 네. 오늘도 어, 저희 공연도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그러면 어, 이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공연은요, 부제를 하나 또 준비했습니다. 어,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. 그래서 <laughs> 레트로 음악을 좀 준비했고요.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곡들을 최대한 최대한 선별했는데 혹시 내가 모르는 노래가 나온다 하더라도 아, 옛날에 이렇게 멋진 노래들이 있었구나 하면서 또 새롭게 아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, 우리 어, 수유 먹자골목 네이밍 공모전을 하고 있다고 해요. 여기 보시면 큐알 찍으시면 아마 링크가 가실 건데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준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여기 지금 다 아이디어도 넘치실 텐데요. 마음껏 던져보셔서 일 등 되셔가지고 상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한 번씩 쳐다봐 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제가 할 전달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. 첫 곡은요. 어, 말씀드린 대로 그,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노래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고요. 어, 첫 곡은 어, 그냥 이 노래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옷도 왠지 그렇게 맞춰서 왔네요. 어, 강수지의 보라빛 향기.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세요. 이게 머리 이렇게 양, 한쪽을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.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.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 만들어가요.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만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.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. 감사합니다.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. 음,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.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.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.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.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댄 나에게 사랑을 건네줄 사람. 사랑을 건네줄 사람. 아, 역시 이거는, 이건 미원님의 효과인가요? 분위기가 아주 첫 곡부터 뜨겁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